채널장의 주관과 한국, 중국, 일본 정통 동양명리학의 비전 데이터를 종합한 결과임을 밝혀둡니다. 안녕하세요. 차가운 겨울 바람 속에서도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2026년 새해도 좋은 기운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2026년 1월 넷째 주 뱀띠 여러분들의 애정운을 심도 있게 분석해 드립니다. 새로운 인연의 설렘과 기존 인연의 깊이를 확인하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먼저 뱀띠 여러분의 주간 애정운 총평, 이어서 주의해야 할 고비와 피해야 할 사항, 그리고 행운을 부르는 개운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나이별 맞춤 처방 비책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은 운이 여러분께 더욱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복채라 생각하시고 기운을 받아가십시오. 2026년 1월 넷째 주 뱀띠 여러분의 애정운은 전반적으로 따뜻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서로에게 깊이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빛을 발하며 관계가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인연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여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기회가 생깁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의 오해를 풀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이번 주 애정운에 있어 주의해야 할 시기는 화요일과 금요일입니다. 화요일에는 사소한 오해가 커져 다툼으로 번질 수 있으니 대화 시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금요일에는 타인의 말에 쉽게 흔들려 관계에 불필요한 잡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은 혼자 내리기보다 배우자나 연인과 충분히 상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경솔한 언행은 잠시 미루고 신중함을 유지하십시오. 이번 주 뱀띠 여러분의 애정운을 높여줄 행운의 아이템은 바로 향수입니다. 은은하고 매력적인 향은 여러분의 인연을 더욱 빛나게 하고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줄 것입니다. 특별한 의미가 담긴 향수를 선택해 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 향수를 남겨주시면 더욱 복이 들어올 것입니다. 1953년생 뱀띠 여러분은 이번 주 배우자와의 깊은 대화를 통해 서로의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더욱 끈끈한 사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관계 속에서 새로운 감정을 발견할 기회입니다. 1965년생 뱀띠분들은 자녀 문제로 배우자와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며 현명하게 조율한다면 오히려 가족애를 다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소통하세요. 1977년생 뱀띠 여러분은 솔로이신 경우 뜻밖의 장소에서 매력적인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기혼이신 분들은 배우자와 함께하는 작은 여행이나 데이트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뱀띠 여러분, 이번 주 애정운은 여러분의 마음가짐에 따라 더욱 빛날 것입니다. 사랑은 베풀수록 커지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언제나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댓글로 내 사랑은 늘 행복하다고 확언을 남겨보세요.